사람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 그 안에는 당신의 삶과 우리의 꿈이 함께 담겨 있지 않을까요? 일자리 르네상스 부산의 이야기가 여기서 시작됩니다.
부산 사회적 경제 기업은 실패 없는 도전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부산 사회적 경제 기업은 소명입니다. 제가 가진 전문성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 가장 잘하는 것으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부산 사회적 경제기업은 등불입니다. 남을 위해서 등불을 밝히면 내 앞이 밝아지기 때문입니다.
부산 사회적 기업은 저에게 기회였습니다. 일을 할 수 있는 기회였고 저의 생계를 제가 책임질 수 있는 기회였고 그렇기 때문에 부산 사회적 기업은 저한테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부산 금정구에 자리하고 있는 하루하루 움직임 연구소. 운동 소외계층을 위한 건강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회적 경제기업인데요. 지난 2018년 사회적 가치를 품고 첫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아무래도 서울이나 경기도권보다는 부산 지방에서 창업을 하는 저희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좀 좋은 인재나 전문적인 인재를 영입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창업 지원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리고 많은 인프라들이 서울 수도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애인과 노인 등 운동 소외계층의 건강평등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늘도 회의가 한창인데요. 연구개발을 위해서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내는 게 중요하겠죠. 부산에 있는 대학을 졸업하고 첫 번째 직장으로 사회적 경제기업을 선택한 박호준 씨. 호준 씨는 재활 트레이너이자 운동 동작 등을 개발하는 연구원입니다. 호준 씨처럼 사회적 경제기업에서 일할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 부산의 5개 여성인력개발센터가 사회적 경제 취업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고 일자리 발굴 매칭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구인이 필요한 사회적 경제기업과 부산의 일반 기업을 위해서는 찾아가는 구인 상담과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를 개최하고 기업 경영안정 컨설팅과 매칭 성공 사례를 꾸준히 발굴합니다. 취업 취약계층의 구직을 위해서는 찾아가는 구직 상담과 유망직종 설명회 개최, 일자리 매칭 컨설팅 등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는 곧 사회적 경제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현장 직무 실습을 통해 성공적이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 매칭을 실현했습니다.
처음에는 트레이너로서 일을 많이 하게 되었었는데 어떻게 고객분들한테 운동을 구성해 드릴지 이런 것들이 좀 막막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현장 실습을 진행하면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어떻게 운동을 제공해 드리면 되는지 또 어떤 보조도구를 사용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지난 2020년 동래 여성인력개발센터를 주축으로 5개 센터가 수행한 사회적 경제 일자리 창출을 위한 시스템 구축 성과를 보면 연간 400명 목표를 넘어 414명을 달성하는 등 사회적 경제기업과 취업 취약계층의 일자리 발굴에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네, 저희 기업은 몇 가지 컨설팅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중에 가장 좋았던 것은 경영과 관련된 컨설팅이었습니다. 저희는 사회적 경제 조직이라는 특수성을 좀 가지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차별점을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사업을 진행해 나가면서 단계적으로 어떠한 전략을 써야 되는지에 대한 멘토링을 받았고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에서 일하는 직원이 가지고 있는 다른 한 가지가 더 있다면 아마 업무를 대하는 마음가짐이 아닐까요?
저는 제일 크게 배운 거는 업무를 대하는 태도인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임무를 수행하면은 또 그게 회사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고 또 회사의 발전이 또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으로 공헌할 수 있다는 게, 그렇게 돼서 제가 사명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부산 사상구의 또 다른 사회적 경제기업인 리벌스팩토리. 이곳에는 여성인력개발센터의 맞춤 인력 채용을 통해 취업에 성공한 김수연 씨가 근무 중입니다.
입사 전에는 그냥 사회적 기업 같은 경우에는 좋은 일을 그냥 하는 기업 그 정도의 이미지만 가지고 있었는데 입사 이후에는 보니까 사람에 대한 문제도 계속해서 생각하고 사회적 문제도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더라고요.
신생기업이자 사회적 경제기업이었던 리벌스팩토리가 자신들에게 맞는 인재를 채용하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전문성 있는 인력을 찾기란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사람의 됨됨이까지 알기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구직자와 담당자 간 오랫동안 알고 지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개인적인 특징뿐만 아니라 인성까지도 믿고 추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추천을 받을 수 있었고 현재 그 결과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전공을 살려 사회적 경제기업에서 일을 시작한 김수연 씨. 그녀가 새로운 꿈을 찾은 데는 사회적 경제 분야 전문 취업 매니저가 있어 가능했습니다.
그 사회적 기업은 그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전문 인력이랑 취업 취약계층을 선발해야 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런 취약계층들을 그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그분들을 구직자들을 구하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 취업 매니저들이 주로 그런 중간에서 그분들을 먼저 선발을 하고 난 뒤에 그 업체들한테 이 구직자분들을 채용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러 이제 저희들이 보내는 역할을 주된 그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적 경제 일자리 창출을 위해 필요한 건 무엇일까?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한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내부의 구조 같은 경우에도 사회적 기업은 지자체로부터 다양한 인건비 지원을 받는데 값싼 인건비를 활용해 이익을 내는 한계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업에게도 개인에게도 성장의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 기업보다도 더 우수한 아이템을 정하고 더 많은 매출을 확보해 그 이익을 직원들에게 환원한다면 고용 창출은 당연히 따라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적 경제 기업의 수요조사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 경영 안정화를 위한 지원, 즉 컨설팅과 세제 지원, 임금 지원 등이 우선순위 중 가장 높았고 뒤를 이어 사회적 경제기업 간 협력체계 구축, 긍정적 인식 확대, 인력의 원활한 수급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좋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만큼 사람도 그렇고 업무도 그렇고 뭔가 세상을 위해서 하는 일이 많은 만큼 너무 편견을 가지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 오셨을 때 하실 수 있는 일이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인 만큼 세상이랑 사람에 대해 애정을 많은 가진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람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 사회적 경제기업에게는 사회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원동력을 전하고 취업 취약계층에게는 안정적인 일자리를 통해 기업과 함께 미래라는 꿈을 만들어가는 이곳이 바로 우리가 그리는 부산의 모습입니다. 사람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 부산은 당신과 함께 지금 발을 맞춰 나아가고 있습니다.